지난 주말 황금박쥐상이 전시되어 있는 전라남도 함평군을 찾았습니다. 자, 이 작품이 바로 금값 상승으로 화제가 된 황금박쥐상인데요. 순금 백육십이 킬로그램이 들어가 몸값이 무려 약 이백이십억 원.
지금 엄청 금값이 뛰어가지고 네. 함평의 그 자산 목록의 일 호로 될 것 같은데요.
한 마리 얼마씩이에요, 저거? 저게 제일 비싸게 재테크.
함평이 정말 재테크를 잘했구나.
잘했어요.
이천팔 년 제작 당시 황금박쥐상의 가치는 약 이십팔억 원이었지만 해마다 금 시세가 오르면서 현재는 이백억 원을 훌쩍 뛰어넘은 건데요.
엄청나네요.
그런데 억소리 나는 몸값을 자랑하는 황금박쥐상에게도 슬픈 사연이 있다는데, 황금박쥐상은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인 붉은박쥐, 이른바 황금박쥐가 함평군의 한 폐광에서 집단 서식하는 사실이 알려지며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요. 제작에는 순금 백육십이 킬로그램과 은 이백팔십일 킬로그램이 사용되었고 제작 기간은 삼 년이나 걸렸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금이 들어가다 보니 제작 당시 보안에도 각별히 신경을 썼다고 하는데요. 드디어 황금박쥐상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일각에서는 애물단지 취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때 이제 뉴스 대통령에서 자주 나오는 뭐 혈세 낭비니 막 지탄도 많이 받고 했잖아요.
그랬었죠.
황금박쥐상을 제작한 작가 또한 아픈 기억이 생생하다는데요.
혈세 낭비에 대한 얘기는 거기서 뭐 나중에 보니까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 있었다는 얘기를 나중에 들었어요. 술 먹고 울었지 뭐. 뭘 어떻게 해서 속상하지, <laughs> 당연히.
탄생 과정에서부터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이제는 혈세 낭비라는 오명을 당당히 벗었습니다. 황금박쥐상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는데요.
명물이 됐군요.
네.
함평군청 투자할 기재다. 이십팔억에서 이백억. 저희는 이제 솔직히 웃음만 나와요, 사실은. 이게 뭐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도 그렇고요. 어, 이제 지금은 이제 이런 게 관광상품이 대표적인 관광상품이 됐죠.
함평군을 대표하는 관광상품이 된 만큼 동시에 금값이 오를 때면 범행의 표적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황금박쥐상 절도를 시도하는 사건까지 발생하고 말았는데요.
이야.
사건 이후 황금박쥐상을 현재의 전시관으로 옮겨오면서 보안을 더욱 강화했다고 합니다.
관리를 잘해야겠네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전시관을 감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죠. <laughs> 절대 안 팝니다, 이거는. 금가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한 대로 예술 작품으로서 재평가도 받고 하면 훨씬 더 이게 값어치 있는 관광상품이 되지 않을까.
그 황금박쥐 이 상에 대한 천년이 가도 그 가치가 점점 더 올라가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믿고 싶어요.
뜻하지 않은 논란으로 애물단지가 되었던 황금박쥐상, 이제는 보물단지가 되었네요.